세종시에 국회 분원을 설치하자는 논의가 활발하지만 뜻밖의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충북 지역의 의원과 시민단체들이 국회 분원을 오송역 근처로 해야 한다며 반발하고 나선 겁니다. 김세범 기자입니다.
무소속 이해찬 의원이 세종시 국회분원 설치법안을 발의한 이후 이춘희 세종시장도 7개 시도가 가입한 중부권 정책협의회에 분원 설치를 공동의제에 넣으면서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세종시 국회 분원 설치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그동안에는 공감대 형성에 주력했다면 지금부터는 실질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뜻밖의 암초를 만났습니다. 충북 출신 의원 상당수가 거부감을 보인 겁니다. 국회 분원이 세종시에 들어서면 접근성을 이유로 KTX 세종역 신설이 힘을 받아 인근 오송역이 타격을 받는다는 이유입니다. 최근 충북 시민단체들은 아예 국회 분원을 오송역 인근에 설치할 것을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세종시가 KTX 역 신설을 계속 고집하면 맞불을 놓겠다고 경고했습니다.
KTX 세종역이 문제라고 하면 오송역 옆에다가 국회를 갖다 놓으면 딱 편하다 이거죠. 국회 왔다 갔다 하는 거 뭐 또 접근성 문제 없고 KTX 세종역 만들 필요도 없고.
충북이 엇박자를 내면 세종시 국회 분원 설치는 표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MB정부 당시 서울 세종 간 고속도로 건설이 중부고속도로 확장을 요구하며 반발한 충북으로 인해 연기됐던 적이 있습니다. 국회 분원 설치 역시 정부와 국회가 논의 과정에서 지역 갈등을 내세워 미온적으로 나올 구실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세종시의 국회 분원 설치가 본격적으로 추진될 경우 충북의 반발이 거세지면서 충청권 공조는 매우 흔들릴 것으로 보입니다. TJB 김세범입니다.